WEA 세계복음주의 연맹 서울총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과 사랑의 교회 온 성도들이 기꺼이 서울총회를 섬기기로 결단하시고 섬김의 출범을 하게 된 일에 대해서도 감사드리고 축하를 드립니다. 더블유이에이는 영국에서 태동한 천팔백사십육 년부터 시작하여 신학과 신앙의 격변기인 천구백십이 년을 지나 이천일 년에 더블유이에이라고 명명하기에 이르기까지 이천 년 교회사의 역사적 전통적인 기독교의 신앙 고백을 견지해 왔습니다. 우리 교단 총회 신학부는 이천십팔 년에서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일 년 동안 다섯 분의 신학대학원 교수들에게 의뢰하여 연구한 결과 더블유이에이의 신학에 문제가 없다고 결론을 내린 바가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제백사 회 총회에서 더블유이에이의 신학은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으므로 교류를 단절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결의도 하였습니다. 일부에서는 더블유이에이는 배도의 집단이다, 더블유씨씨와 동일하다, 가톨릭과 종교를 통합한다, 종교 다원주의로 간다, 진화론을 받아들인다, 이슬람과 같이 간다, 자유주의다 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을 듣는 사람을 분노하게 하지만 확인된 사실과는 전혀 다른 각자의 주장에 불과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한국교회총연합 한교총을 출범시킬 때에도 타 교단들과의 교류를 한다고 우려했으나 한교총은 신학과 교리를 연합하려는 것이 아니라 대사회 문제나 대국가 문제 등을 위한 연합이라고 말하여 일부에서 일고 있던 우려를 불식시켰습니다. 마찬가지로 더블유이에이는 글로벌한 차원에서 더블유씨씨나 공산주의나 진화론이나 자유주의나 로마 가톨릭이나 이단 단체들에게서 오히려 교회를 보호하는 세계 복음주의권의 연맹이라고 봅니다. 우리 교단이 한교총에 가입하여 한국 기독교를 선도하듯이 WEA 활동에 참가하여 우리 교단의 활동 반경을 세계적으로 넓혀야 한다고 봅니다. 이런 시대적인 소명의 관점에서 볼 때에 서울총회의 의미는 매우 크다고 봅니다.
다시 한번 세계복음주의 연맹 서울총회를 계기로 전 세계 복음 선교와 전 세계 교회의 제자 훈련이 더욱 견고하게 펼쳐지는 전환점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귀한 사역에 기꺼이 섬김으로 나서주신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과 당회원들 그리고 모든 성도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박수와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